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빈칸 채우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6단원 화학의 변화. 지구와 생명의 역사에 있어서 큰 변화를 가져온 화학 반응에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 해서 크게는 광합성과 호흡, 연소 반응, 그리고 선생님이 영상 자료도 준비했었던 철의 재련이 있습니다. 자, 이 반응들의 공통점은요, 바로 산소가 관여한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 반응을 우리는 산화환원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1번 지구와 생명의 역사에 영향을 준 산화환원 반응은 1번 첫 번째로 광합성이 있겠죠. 자, 식물의 엽록체에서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이산화탄소와 물을 이용하고요. 결과적으로 포도당과 산소를 생성하는 과정이 바로 광합성입니다. 자, 광합성의 화학 반응식은 선생님이 앞에 수업에서 언급했듯이 이렇게 이산화탄소, 물이 포도당과 산소로 변하는 화학 반응식 써주시면 되고요. 이산화탄소는 산소를 잃고요. 환원되어서 포도당이 됐다는 것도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자, 두 번째 호흡은요. 미토콘드리아에서 포도당과 산소가 반응하여 이산화탄소와 물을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발생하는 에너지가 우리 생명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에너지원이 되겠죠. 자, 화학 반응식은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포도당은 산소를 얻어서 산화가 되어서 이산화탄소가 된다는 것을 이 반응식에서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화석 연료의 연소인데요. 천연가스의 주성분 메테인이 산소와 반응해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는 과정인데 이 과정에서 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불이 난다고 배웠습니다. 자, 화학 반응식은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러분이 앞에서 배웠었던 거는 뷰테인, 부탄가스의 연소였고요. 요거는 우리가 일상 주방에서 많이 쓰는 가스레인지의 반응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가스레인지는 보통 메테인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그 반응식 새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메테인에 포함된 탄소는 산소하고 결합해서 산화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산화탄소가 됐던 거였죠. 이것도 우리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철의 재련입니다. 철의 재련은 산화철이 주성분인 철광석을 탄소가 주성분인 코크스와 함께 용광로에서 가열하여 순수한 철을 얻는 과정입니다. 자, 화학 반응식은 1단계 반응은 요렇고 2단계 반응은 요렇습니다. 자, 코크스는 산화되고요. 산화철은 환원되고 다시 일산화탄소는 산화된다는 거 우리가 저번 시간에 확인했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65페이지로 넘어가면 산화환원 반응의 본격적인 도입이 시작됩니다. 자, 들어가기. 깎은 사과의 색이 변하는 현상과 연소 반응의 공통점은 이 깎은 사과의 색이 변하는 것도 산화환원 반응이거든요. 그래서 산소가 관여하는 산화 반응이다.
자, 산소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 자, 물질이 산소와 결합하는 반응, 즉 산소를 얻는 반응은 우리가 산화 반응이라 배웠고요. 반대로 산소와 분리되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산소를 잃는 반응은 바로 환원 반응입니다. 자, 구리를 가열할 때 산화와 환원 반응을 살펴보면, 자, 붉은색 구리를 겉불꽃에 넣고 가열할 때 겉불꽃은 산소가 충분하기 때문에 검은색 산화 구리로 구리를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반응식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구리가 산화됐다는 것을 여러분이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검은색 산화구리를 이번엔 속불꽃에 넣고 가열할 때 속불꽃은 산소가 충분하지 않아서 불완전 연소한다고 했죠? 그래서 탄소가 있다고 했죠? 여기선 탄소도 있고요. 자, 부교재에서는 일산화탄소도 생성된다고 써 있습니다. 탄소도 생성된다고 할 수 있고 일산화탄소가 생성된다고 할 수 있어요. 둘 다 비슷한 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산화구리가 반응하여서 구리와 이산화탄소를 생성하는데요. 선생님이 갖고 온 것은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언급했었던 탄소로 표현했다는 점 여러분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산화구리가 환원됐다는 게 중요합니다. 산화구리가 환원돼서 원래 구리로 돌아갔다. 요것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철이 공기 중에서 부식되는 반응입니다. 철광석을 재련하는 거에 반대 반응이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자, 그래서 화학 반응식을 이렇게 거꾸로 쓰시면 되고요. 철이 산화됐다는 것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산소가 아니라 전자에 의한 산화 환원 반응 한번 빈칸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물질이 뭐뭐하는 반응이 산화 반응입니다. 뭘까요? 바로 전자를 잃는 반응이 산화 반응이고요. 반대로 물질이 전자를 얻는 반응이 환원 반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험으로 푸른색의 황산구리 수용액에 마그네슘 판을 넣었을 때도 살펴봤었습니다. 자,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전자를 잃고 산화됐었죠. 반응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었고요. 자, 반대로 구리 이온은 전자를 얻고요. 그렇기 때문에 환원됐다고 우리가 찾았습니다. 반응식을 표현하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 반응식은 우리가 두 개의 반응식을 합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는 거 여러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가끔 교과서나 문제집 보시면 이 전자를 다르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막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E- 여기 electron의 약자거든요. E-도 전자를 표현하는 거다라고 해서 이렇게 전자를 표현하셔도 되고요. 또는 선생님처럼 그냥 한글로 쓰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 아시겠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66페이지로 넘어가면은 금속의 반응성 순서 있는데 여러분 이거 알아두셔야 된다고 선생님이 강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질산은 수용액에 구리를 넣을 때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구리는 전자를 잃고 산화되겠죠. 그래서 반응식을 나타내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은이온은 반대로 전자를 얻고 환원됐다고 할 수 있고요. 반응식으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여기선 전자를 E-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반응식을 합하면 전체 반응식이 이렇게 나온다. 여러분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주변의 산화환원 반응으로서 여기 부교재에서는 광합성하고 세포호흡을 언급을 합니다. 자, 광합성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서 썼듯이 이러한 반응식이고요. 이산화탄소의 탄소 원자는요, 산소를 잃고 포도당으로 환원된다고 할 수 있고, 물의 산소 원자는 산소를 얻어서 산소 기체로 산화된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이산화탄소가 환원된 거고 물이 산화된 거다. 우리 산화된 물질과 환원된 물질은 어디서 찾아야 된다? 반응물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자, 세포호흡. 세포호흡은 광합성 반응의 역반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거꾸로 쓰시면 되고요. 자, 포도당의 탄소 원자는 산소를 얻어서 이산화탄소로 산화됐고, 산소 기체는 산소를 잃고 물로 환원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에너지의 순환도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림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산화환원 반응은 우리가 모두 배웠죠. 그래서 우리가 앞단원 생명 시스템 부분에서도 우리가 활동을 했듯이 선생님이 산화환원 반응에서 활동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뭐냐면, 자, 활동 2번 우리 주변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반응 중 산화환원 반응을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서 나타나는 여러 화학 반응 중 산화환원 반응을 찾아보고 산화된 물질과 환원된 물질을 아래에 서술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컴퓨터로 쓰셔도 되고요. 손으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앞에서도 강조했듯이 산화환원 반응에서는 산화된 물질하고 환원된 물질을 여러분이 찾을 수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활동을 준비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예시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요 양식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EBS 클래스에 공지사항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요 양식 받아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일상생활 속의 산화환원 반응 사례를 우선 하나 적는, 내가 찾은 사례를 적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는요, 천연가스 연소, 즉 우리 가정에서 가스레인지가 산화환원 반응인 것을 찾았어요 라고 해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요거에 관련된 그림을 이렇게 캡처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찾은 사례의 화학 반응식을 여러분이 써 넣으셔야겠죠. 왜냐하면 화학 반응식을 봐야지 왜 산화환원인지 알 수 있고, 그리고 산화된 물질하고 환원된 물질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방금 봤었던 천연가스의 연소 같은 경우에는 화학 반응식이 이렇게 되니까 써주시면 되고요. 자, 산화된 물질하고 환원된 물질을 찾아서 써야 되는데 이 물질은 어디서 찾아야 된다? 반응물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산화된 물질은 메테인이고요. 환원된 물질은 산소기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양식을 모두 채우셔가지고 여러분 등교하는 날 선생님한테 출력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양식 꼭 갖춰서 여러분 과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산화환원 반응을 모두 배우게 됐고요. 여러분 등교하시면 선생님들이 이제 다음 단원인 산과 염기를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 산과 염기를 여러분이 잘 배우셔야지 그 다음 온라인 수업이 중화 반응을 잘 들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산과 염기 단원 꼼꼼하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